백삼 세 할머니가 치매에 안 걸린 이유를 알고는 의사들도 놀랐습니다. 백삼 세이신데도 병원도 잘 안 다니고 약도 안 드시는데 머리는 여전히 또렷하고 기억력도 정상이십니다. 어떻게 이 할머니는 치매 없이 건강하신 걸까요? 잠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비결이 공개됩니다. 할머니의 건강하신 모습이에요. 그럼 할머님이 치매에 안 걸리신 이유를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일. 규칙적인 생활 습관입니다. 할머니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아침을 드시고 정오인 열두 시에 점심 식사를 하시고 오후 여섯 시에 저녁 식사를 드신 후에 잠은 저녁 아홉 시에 주무셨습니다. 이 생활을 육십 년 넘게 지켜오셨다는데요. 생활 리듬은 곧 뇌의 리듬을 만들어주는 것 같네요. 규칙적인 습관은 뇌를 안정시키고 기억을 지켜줍니다. 이. 매일 사람들과 대화를 정답게 나누셨다네요. 마을 사람들과 수다와 그리고 가족들과 저녁 식사 시간 중에 대화, 항상 매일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셨습니다. 대화는 곧 뇌의 운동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대화를 통한 사회적 교류는 치매를 막는 최고의 뇌 자극입니다. 삼. 손을 자주 쓰는 일을 많이 하셨습니다. 할머니는 지금도 근처 텃밭을 일구시고 틈틈이 바느질을 하십니다. 일을 안 하면 몸이 굳고 머리도 굳어라고 하셨어요. 손을 쓰면 뇌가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바느질 요리하기, 정원 가꾸기 등은 최고의 치매 예방 운동인 것입니다. 사. 독서와 라디오를 가까이 하셨네요. 요즘 사람들은 하루 종일 스마트폰을 보지만 할머니는 늘 책을 읽고 라디오를 들으셨어요. 수동적 영상보다는 상상하게 만드는 소리와 글을 자주 접하는 게 뇌에 자극을 주는 습관은 평생 가는 기억력의 비결이었던 것입니다. 오. 긍정적이고 유쾌한 성격을 손꼽으셨어요. 주변에서 보기에도 걱정이 많지 않으셨어요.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하고 오늘 잘 살자라고 하시며 늘 웃으며 사셨습니다. 긍정의 뇌는 망가지지 않는다. 스트레스가 적을수록 기억력과 집중력이 오래가는 것입니다. 추가적인 보너스 식단입니다. 된장국, 청국장, 잡곡밥. 할머니는 소박하지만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드셨습니다. 장 건강은 곧 뇌 건강과 직결된다는 겁니다. 발효 음식과 잡곡은 치매를 막는 비밀 무기인 것입니다. 치매 예방은 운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백 세 넘게도 맑은 정신을 유지하신 이분처럼 여러분도 오늘부터 천천히 하나씩 바꿔보면 어떨까요? 백 세까지 건강한 기억력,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